현재 2회차 어려운 모드, 지난화 철근을 건너서 앞으로 쭉쭉 내달리고 있었는데 한 시청자분 댓글을 읽고 다시 되돌아갔습니다. 큰일 날 뻔했네. 아니, 철근으로 이 벽이 부서지는 걸 어떻게 알았겠습니까? 어이가 없었지만 너무나 기뻤습니다. 지금 입고 있는 레이븐 슈트도 너무 예쁘긴 했지만 이 게임에선 절대 2시간 이상 같은 옷을 입기는 힘듭니다. 오랜만에 받아보는 새 옷, 레드 패션! 설레는 마음으로 바로 만들어봤습니다. 아, 이 옷은 비록 많이 가리긴 했지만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었습니다. 덩달아 발걸음은 가벼워졌지만 이 공터를 보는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. 이곳은 바로 1회차 때 죽도록 고생했던 그놈! 바로 그놈! 다시 보니 더 무서웠습니다. 과연 몇 회 만에 처리할 수 있을까? 팽팽한 긴장감이 온몸을 감쌌습니다. 가볍게 인사를 나눈 뒤에 안 들어오면 쳐들어간다. 쿵짜라 쿵짝! 쿵짝! 일단 가지고 있는 걸 모두 퍼붓기로 했습니다. 베타 스킬들이 상당히 업그레이드 되었기에 쏠쏠하게 딜을 집어넣은 뒤 타키 모드로 변신해 쉴드를 모두 깎고 다시 한번 베타 스킬 몽땅 올인! 근데 이상하게도 이제는 저 녀석의 손짓이 눈에 보였습니다. 레이븐과 엘더 덕분에 강제로 약간은 노하우가 생긴 느낌이었습니다. 말도 안 되지만 어느덧 여유란 것도 살짝 생겨서 막가를 이용해 총질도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뭐 했다고 벌써 돌아오는 처단 타임. 물약은 남아돌고 딜은 넘쳐났습니다. 이런 게 또 2회차의 매력인 듯합니다. 처음엔 엄청 고생을 했기 때문에 2회차에서 이렇게 후드려 팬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그리하여 이번엔 간단하게 총으로 마무리한 뒤에 언제 봐도 통쾌한 마지막 처형의식을 치릅니다. 특히나 이 빨간 옷을 입고 잡으니 뱀파이어가 된 느낌이었습니다. 왠지 이 옷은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. 넥타이 핀까지 너무 멋있어! 어쨌든 그리하여 릴리를 다시 만나게 되었고, 그리고 1회차 때는 밥인 줄 알고 마냥 귀찮았던 아담이 엘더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니 왠지 하는 말들이 무게감이 실렸습니다. 무서운 새끼, 협력하라고 하는데 혹시나 협력 안 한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? 지금 바로 싸우나? 미리 한판에 해불어? 에라 모르겠다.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
그럼 결정됐 자이온으로.
꽤나 긴장했지만 사실은 답정너였습니다. 그렇게 자이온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고 두 번째로 영감님을 알현하게 됩니다. 이 영감님이 알파 네이티브였다니! 진실을 알고 나니 모두가 대단해 보였습니다. 그래도 어질고 가야 직성이 풀립니다.
그리고 록산느도 다시 만날 수 있었고 얼핏 봐도 너무 예뻐 보이는 의상들, 과연 이 옷은 어떨까 일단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랬더니 와, 이 옷도 너무나 멋있었습니다. 멋스러움과 섹시함이 공존하는, 옆에서 보면 아디다스 같기도 하고 앞쪽의 색감이나 디자인도 너무나 완벽했습니다. 뱀파이어 복장 오래 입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. 어쨌든 그렇게 황무지에 도착했고 이 솔라타워를 보니 또한 예전에 고생했던 게 떠올라 웃음이 났습니다. 그렇게 열심히 솔라타워를 향해 가는데 갑자기 웬 개가 한 마리 앉아 있었습니다. 뭐지? 곧이어 자기를 따라오라 하고 그곳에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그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